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 평택 파운드리 EUV 신규 라인 P two 조기 가동, 물 들어올 때 노젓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삼성이 평택의 신규 파운드리 라인, 특히 EUV 라인에 대해서 조기 가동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반도체 부족 시장에 대해서 빠른 대응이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자동차 분야에서 시작되었던 반도체 부족 현상이 이제는 빠르게 그 백색 가전, 그리고 스마트폰, 지금 오 나노 공정도 부족하다고 지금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그래 특히 EUV 공정도 어 많이 부족해요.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신규 공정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 EUV 공정을 하게 되면 어 지금 오 나노 공정이 아마 들어갈 겁니다. 오 나노, 칠 나노 이런 공정이 들어가는데, 이러한 공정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생산되는 라인, 특히 새롭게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고 있는 팹리스 업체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니면 구글, 그리고 아마존, 이러한 곳에서 씨피유를 새롭게 제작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도 조기에 대응을 하지 않을까라는 이러한 생각들도 갖게 되죠. 이 내용은 제가 점차적으로 가면서 마지막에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이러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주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부족 현상, 자동차 반도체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 전, 자, 어, 그 반도체 부족 현상으로 지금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다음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죠. 현재 반도체 부족 현상은 한 일 년, 일 년 반 이 정도 지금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특히 자동차 반도체가 그렇게 되죠. 그리고 팔 인치 파, 어, 팔 인치 팹이 더 이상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전에 공장들을 인수를 해서 새롭게 파운드리 팹을 만들어야 되는데 중고밖에 없죠. 중고기계밖에 없기 때문에 중고기계를 빠르게 어떤 도산을 하는, 한다는 업체든지 아니면 문을 닫는 업체든지 이런 곳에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지금 팔 인치 팹이 호황입니다. 그래서 문을 닫는 업체들이 없어요. 이게 문제라는 거죠. 이 와중에 삼성전자는 경기도 평택 신규 파운드리 라인인 피투의 조기 가동을 지금 결정을 했어요. 결국은 이 반도체 부족 현상을 올라타서 순조롭게 빨리 진행시키자라는 그런 가장 큰 의미가 있겠죠. 또한 팔 인치 웨이퍼 반도체 단가도 두 자릿수의 인상을 결정을 한 상태입니다. 특히 팔 인치 웨이퍼 팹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노동력에 비해서 많은 가격이 인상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팔 인치를 왜 많이 쓰냐? 가장 큰 이유는 가격이 저렴해서. 가격이 오르면 이렇게 필요가 없죠. 그리고 팔 인치 팹들은 대부분 어, 최첨단 공정이 아닙니다. 최첨단 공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좀 저렴해질 수도 있죠. 그런데 이 가격이 현실화가 되고 이렇게 되면, 어, 지금 자동차 반도체와 같은 경우도, 어, 가격이 만만치 않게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조처는 반도체 품귀와 슈퍼사이클 국면에서의 수익의 극대화로 지금 보여진다라는 의미가 있죠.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을 조금 이해가 안 가실 것, 지금 십이 인치 웨이퍼 아니면 팔 인치 웨이퍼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십이 인치 웨이퍼입니다. 십이 인치 웨이퍼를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라고 지금 부르는데, 어, 그 크기에 따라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크기가 좌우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 인치 웨이퍼 같은 경우는 반지름이 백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십이 인치 웨이퍼 팩 같은 경우는 반지름이 백오십 밀리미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전체 면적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죠. 파이 알의 제곱. 파이 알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전체 면적이 이게 십 센티미터가 되잖아요. 전체 면적이 팔 인치 웨이퍼 같은 경우는 백 파이, 백 파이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가 되죠. 그리고 십이 인치 웨이퍼 같은 경우는 십오의 제곱이죠. 십오 센티미터의 제곱에 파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백이십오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단순히 이백 밀리미터 웨이퍼 그리고, 그리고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 팔 인치 웨이퍼, 십이 인치 웨이퍼인데 전체 크기를 보면 여기가 백, 여기가 이백이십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전체 크기는 뭐 기본적으로 팔 인치 웨이퍼, 십이 인치 웨이퍼 이렇게 말을 하지만 실제 크기는 이 점 이오 배예요. 이 점 이오 배, 두 배가 넘는 숫자가 되는데 보세요. 지금 현재 뭐 백 인치, 뭐 팔 인치, 십이, 십이 인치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렇게 크게 안, 안 와닿죠. 안 와닿습니다. 지금 팔 인치 웨이퍼 같은 경우는 이 반지름을 기준으로서 이 팔 인치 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면적이죠. 이 바깥쪽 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이러한 것들을 지금 포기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반도체 공정이 미세화되고 그래서 팔 인치 웨이퍼보다 십이 인치 웨이퍼가 이 점 이오 배의 반도체 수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그리고 이 바깥쪽 부분에 원래 사각형으로 잘리기 때문에 이 여유 자투리 공간들도 훨씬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그런 측면에서 실제로 보면 더 많은 이 점 이오 배보다 더 많은 반도체 숫자가 지금 나오게 되는 게 십이 인치 웨이퍼입니다. 그래서 사람, 그 지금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와 같은 경우는 팔 인치 웨이퍼가 대세가 아니에요. 지금 파운드리에 십이 인치 웨이퍼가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다 라고 일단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십일일 날 삼성전자에 따르면 어저께죠. 어저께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사업부는 최근 공시를 통해서 이 같은 공격적인 사업 계획을 밝혔는데 지금 이게 좋은 그림이 하나 있어서 제가 따서 올려드립니다. 삼성전자 올해 반도체 사업 계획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메모리 부분입니다. 이 메모리가 어디냐? 디램하고요. 디램하고요. 낸드 플래시가 메모리라고 지금 하죠. 낸드. 낸드 플러스 에스에스디죠. 에스에스디. 보통 에스에스디를 제품군으로 많이 쓰고 낸드 플래시도 지금 많이 쓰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파운드리는 이 디램과 낸드 플래시 아니면 에스에스디를 뺀 나머지 모든 것을 지금 파운드리라고 불러요. 그리고 시스템 엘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반도체 fabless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Fabless. 아, fab은 팩토리라는 약자이고요. less는 없다. 그러니까 공장이 없는 그 설계만 해주는 사람을 fabless인데, 지금 이, 이쪽이 시스템 엘에스아이가 fabless 이쪽으로 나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전에는 파운드리 사업부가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 밑에 있었는데 따로 떨어져 나갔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메모리부터 일단 보겠습니다. EUV 장비를 통한 디램 생산. 지금 이 EUV 라인을 통한 일, 이게 일 알파, 일 알파, 십 나노급 일 알파 디램 사 세대죠. 사 세대 일 알파 디램이 올 연말에 생산할 계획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죠. 그리고 육 세대 브이낸드 적용 확대. 이것은 백이십팔 단 one stack 그 이유브이인데 지금 이렇게 배가 되면 어 지금 백칠십육 단을 지금 마이크론이나 아니면 인텔이나, 아, 인텔은 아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그 키옥시아나 지금 발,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백이십팔 단 one stack 그 V, 아, 낸드 플래시를 개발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더블 스택을 써버리면 이오육, 이백오십육 단이 되죠. 그래서 훨씬 기술력이 다른 데보다 뛰어납니다. 그리고 파운드리를 볼게요. 지금 평택 EUV 라인을 조기 가동, 이게 지금 눈여겨볼 내용인데 새로운 라인을 조기에 가동을 한다. 그리고 화성의 EUV 라인도 생산량을 확대시킬 것이다. 그리고 팔 인치 파운드리 가격을 올릴 것이다. 그리고 오 나노 이, 삼 세대 하반기에 양산이 될 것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사 나노급도 지금 곧 준비하고 있죠. 누구를 위해서? 지금 퀄컴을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엘에스아이 사업부 같은 경우는 차 전장용 에스오씨 추가 개발. 이거는 차량용 반도체인데, 차량용 반도체가 system on chip이 되면 그 미세 공정을 위해서 필요한, 어, 차량용 반도체예요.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아이티 고객사 맞춤형 에스오씨 개발. 이것은 지금 아마존이나 아니면 구글이나 이러한 업체들이 실질적으로는 개발 여력이 좀 없거든요. 개발 여력이 없는데 같이 공동 개발을 해서 이것을 개발을 하게 되면 결국은 삼성 파운드리에 영향을 줄 것이다 생각해서 이것을 적극적으로 생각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점차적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지금 파운드리 라인의 중요 내용은 옆에도 올렸다시피 첫 번째로 화성 EUV 전용 라인 브이원의 생산량 증가입니다. 지금껏 지금 화성 EUV 생산 라인이 전용 라인이었거든요. 전용 라인이었는데 이것을 양을 늘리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 평택 EUV 피투의 조기 가동. 어, 지금 볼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업계에서는 상반기에 브이원의 ramp-up, 말하자면 생산량 확대를 시키고, 어, 평택의 브이투 라인은 빠르면 칠월부터 조기 가동을 시키겠다라는 전망인데, 지금 이렇게 조기 가동을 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은 반도체 부족 현상 때문에 밀려드는 그 지금 파운드리의 수주량 때문입니다. 파운드리의 수주량이 지금 넘치기 때문에 이것을 돌려도 충분히 여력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원래는 사 차 산업의 혁명에 그 발맞추어서 지금 개장을 하고 만들고 준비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예상외로 너무 빠른 속도로 어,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렇게 되죠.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언피, 언택트 사, 어, 사태가 일어나면서 점차적으로 그 파운드리의 수주량이 넘쳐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고 또 스마트폰의 개발이 점점 빨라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는 반도체 확보 전쟁이라고 불릴 만큼 반도체 부족 현상이 굉장히 심각하죠. 특히 지엠, 폭스바겐과 같은 자동차 업계나 아니면 소니와 같은 전자업계에서도 지금 반도체 부족에 대해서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소니와 같은 경우는 이미지 센서를 대부분 개발을 하는데 지금 이미지 센서도 부족하다고 지금, 어, 티에스엠씨에 지금 하소연을 하고 있어요. 소니와 같은 경우는 이미지 센서 공장을 따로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이미지 센서와 같은 경우는 지금 티에스엠씨에서 받아쓰고 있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받아쓰기도 하고 직접 만들기도 하고 하는 게 지금 소니입니다. 그래서 산업 전반에 걸쳐서 자동차 산업, 백색가전, 아니면 이미지 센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공급 부족 현상에 직면해 있다는 것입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파운드리 주문은 이미 일 년 이상 주문이 꽉 찰 정도로 수요가 몰리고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생산을 맡긴 고객사에서도 공급 시기를 앞당겨 달라고 주문을, 어, 주문이 이렇게 쏟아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말할 만큼 산업 전체가 반도체 부족에 대해서 허덕이고 있는 현 상황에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러한 반도체 수급 불균형 때문에 가격을 올려도 울며 겨자 먹기로 수용할 수밖에 없는 현 상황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팔 인치의 파운드리에 지금 십에서 십오, 십오 퍼센트의 단가를 올릴 듯 하다는 내용이 기사가 떴습니다. 팔 인치 웨이퍼 기반 그 파운드리의 단가를 올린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비단 삼성전자만 가격을 올리는 게 아니라 티에스엠씨도 가격을 올려요. 그리고 디비하이텍도 지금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들이 떴거든요. 지금 그래서 원래는 팔 인치 웨이퍼 기반 파운드리는 그렇게 이득을 많이 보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가를 올리면서 어떻게 되느냐? 수주의 현실화가 되는 거죠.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기존 단가 대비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가격을 인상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팔 인치에서 생산되는 반도체는 십이 인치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에 공급을 하고 있어요. 특히 이 여기에 쓰고 있는 노광장비 자체가 훨씬 더 저렴한 노광장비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죠. 그리고 여기 뭐 십, 이십 나노, 삼십 나노 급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공정 개발에 드는 비용도 훨씬 더 저렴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 생각 이상으로 지금 저렴하죠. 특히 자동차에 들어가는 자동차 반도체의 가격은 이보다 훨씬 더 저렴한 상황인데, 왜냐하면 자동차와 같은 경우는 일단 내구성이 좋아야 돼요. 열에 튼튼해야 되고 십 년 이상 쓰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아야 되고, 단지 그렇게만 되면 돼요. 오래만 쓰고 안정성 있게, 그리고 열에 강하게, 뭐 물론 자동차에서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열에 강한 반도체를 써야 된다. 그런 조건만 맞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높은 수준의 기술 공정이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낮은 기술 공정, 그리고 이십 나노, 삼십 나노 이런 쪽의 그 반도체 공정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공급이 되었다는 거죠. 이것이 대부분 팔 인치에서 공급이 됐습니다. 십이 인치에서는 아니고요. 그런데 이번에 사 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가면서 어, 인포테인먼트의 기능이 강화되고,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강화되면서 정보의 처리량이 많아져야 됩니다. 정보의 처리량이 많아지게 되면 정보의 처리량을 양을 늘릴 만한 반도체의 개발이 시급해지고, 이렇게 되면서 오 나노, 칠 나노 공정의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가 지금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퀄컴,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지금 개발이 진행 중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서 이번 가격의 인상은 그동안 저렴하게 가격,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는 물품에 대해서 가격이 현실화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동안 그렇게 그닥 이득이 남, 남지 않은 공정으로 인식되어 있는 팔 인치 공정은 계륵 취급을 받으면서 투자 순위에도 밀렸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만약 팔 인치 웨이퍼 팹을 늘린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이득이 많이 나는 그 웨이퍼 팹이 아니기 때문에 어, 투자하는 입장에서도 이득이 더 많이 남는 십이 인치 웨이퍼, 그리고 십이 인치 웨이퍼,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팔 인치 웨이퍼보다 십이 인치 웨이퍼가 이 점 이오 배의 반도체를 더 많이 한 번에 생산을 한다 라는 그런 결정 때문에 훨씬 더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 입장으로서는 더 도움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지금 십이 인치 웨이퍼 기반 공정보다 단위 면적당 칩 생산량이 적고 장비가 노후화되고 이렇게 생산성이 높지 않게 된다는 거죠. 신규 공장이 계속 안 만들어지니까. 현재 삼성전자는 경기 용인 기흥 사업장에서 사업 육 라인에서 고객사의 주문을 받아서 지금 팔 인치 제품을 양산하고 있는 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반도체 대란을 겪으면서 지금 팔 인치 공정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가고 있죠. 이천이십 년 사 분기부터 디스플레이 구동칩, 그리고 이미지 센서, 차량용 반도체, micro control unit 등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 제품은 씨피유, 지피유, 모뎀 등보다 설계가 복잡하지 않아서 십이 인치 초미세 공정이 아니라 팔 인치 라인에서 지금 대부분 주로 생산이 돼요. 특히 팔 인치 라인은 굳이 칠 나노, 뭐 십이 나노, 십육 나노 이런 것까지 안 만들어요. 보통 보면 이십 나노, 삼십 나노 어, 이런 공정들이 보통 대부분이라는 거죠.
특히 이번 차량용 엠씨유의 품귀는 팔 인치 팹의 몸값을 올려버리게 된 가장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 초에 지금 코로나의 확산으로 인해서 자동차 판매량이 초반에 아주 급감을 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자동차 업체들이 엠씨유의 주문량을 대폭적으로 줄여버렸죠. 줄어든 차량용 엠씨유의 감소 물량을 전자산업 전반에 사용하는 디디아이, 디스플레이 구동칩, 이 디스플레이 구동칩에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티비 업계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전체 파이가 팔 인치 라인 파이가 전체 이 정도 있다면 그 자동차 파이가 지금 적잖아요. 자동차 파이를 늘리면 당연히 다른 분야, 디디아이 분야나 아니면 이미지 센서 분야가 타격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자동차 분야가 문제가 있더라도 지금 이미지 센서 많이 팔리죠. 그리고 디디아이 많이 팔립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줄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자동차용 반도체를 생산을 하지 않는 거예요, 더. 그리고 특별히, 어, 자동차 반도체의 가격이 디디아이나 지금 이미지 센서보다 더 쌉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거죠. 그러나 지금 자동차 업계의 회복으로 자동차 반도체의 비상이 걸리게 된 것이죠. 지금 자동차 산업의 회복은 곧 차량용 반도체 회복과 맞물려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의 주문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러한 현상이 됐습니다. 이전 상황보다 자동차가 너무 잘 팔리기 때문에 이동안 준비하지 못했고 또, 음, 바로 받아서 바로 생산하는 현재 라인 시스템 just in time이라고 하죠. just in time. 그러니까 시간 안에 바로 반도체를 받아서 반도체를 바로 적용하는 이러한 시스템에 지금 자동차 업체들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를 수급을 하지 않으면 바로 문을 닫게 되는 현 상황이 돼버린 거죠. 지금 그리고 티비 시장의 호황, 자동차 시장의 호황으로 인해서 지금 팔 인치 라인의 폭, 물량의 폭주가 되게 된 것입니다. 이는 팔 인치 라인 전반적인 공급 부족을 맞이하게 되죠. 특히 티비 시장과 같은 경우는 엘시디 티비 시장의 호황이 됐다고 제가 여러 번 기사를 올려드렸거든요. 이 엘시디 시장의 호황, 특히 이것은 언택트 시대에 집안에 많이 머물고 있는 사람들이 텔레비에 많이 구매를 했다라는 그런 것들 때문입니다. 이 영향으로 자동차 반도체의 부족 현상이 벌어지자 급기야 자동차 공장의 가동 중단까지 영향을 줬습니다. 코트라에 따르면 지난 십일 일 기준으로 세계 팔십오 개 자동차 공장이 반도체 부족으로 하루 이상의 가동을 중단했다라는 기사까지 떴어요. 다행히도 현대자동차는 지금 반도체 공, 공장의 부족, 반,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공장을 문을 닫았다라는 소식이 아직 안 전해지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팔 인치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가격까지 상승시키는 요인을 만들어버렸죠. 삼성전자 관계자는 팔 인치 공정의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하면서 판가 인상 및 고수익 제품의 중심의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수익성을 개선하고 사업 확대에 주력할 계획이다 라고 지금 말했습니다. 지금 이 행간을 좀 읽어봐야 되는데 팔 인치 공정에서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한 상황, 이거는 팩트.
이거는 팩트. 그리고 판가 인상. 오케이, 오케이. 고수익 제품 중심. 고수익 제품 중심으로 간다면 당연히 차량용 반도체에 대해서 물을 먹을 가능성이 많아요. 집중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고수익 제품의 중심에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수익성을 개선할 것이고, 이것은 사업 확대에 주력할 계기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차량용 반도체는 우리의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만약 차량용 반도체를 만약 더 많이 만들어지기를 원한다면 반도체 가격을 올려야죠. 차량용 반도체로 납품되는 가격이 오르면 차량용 반도체를 더 많이 만들어주겠죠. 이것은 차량의 가격의 상승까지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또 이런 말들도 나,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엘에스 사업부가 있는데 여기는 설계를 대부분 전문적으로 해주는 팹리스 업체라고 지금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팹리스 업체가 삼성전자 내 팹리스 업체가 신규 사업 확대를 선언했다라는 그 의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통신칩, 이미지 센서 등을 설계해서 판매하는 시스템 엘에스 사업부는 차 전장용 에스오씨, 그리고 custom 에스오씨 개발을 등 신규 사업에 확대하겠다. 차 전장 에스오씨 같은 경우는 엑시노스 오토 이런 것이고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겠다. 특히 system on chip으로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이 system on chip으로 만들면 칠 나노 이하 공정의 이런 칩을 만들게 되겠죠. 단순 차량용 반도체가 아닌. 그리고 custom 에스오씨라는 것은 다른 회사와 협력해서 그 회사에 맞는 system on chip을 만들겠다. 그래서 신규 사업을 여기에 확대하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하고 있어요. 이 내용을 조금 분석을 해드릴게요. 어, 지금 삼성전자는 전장용 칩인 엑시노스 오토를 개발하고 아우디 등에 납품한 실적이 있습니다. 최근 자율주행차 등 미래차 개발로 인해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면서 전장용 에스오씨를 만들어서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낸 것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지금 미래 자동차, 특히 사 차 산업혁명의 자동차는 복잡 다양해지잖아요. 복잡 다양해지면 지금 현재 차량용 반도체, 뭐 기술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고 뭐 오래만 쓰는 그런 차량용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제는 어 정말 기술력이 요하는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어서 공급하겠다. 그래서 단가를 제대로 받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custom 에스오씨의 확대, 이것은 그 물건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기술력이 충분치 않아요. 반도체를 설계할 만한. 그러면 그 반도체를 설계할 만한 기술력이 충분하지 않으므로 이 회사들과 한꺼번에 결합해서 새로운 반도체를 만들어 주겠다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디자인을 해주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글, 페이스북, 테슬라 등과 이런 의뢰를 받아서 칩 설계를 도와주는 설계를 해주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들 업체는 전통적으로 반도체 기업의 영향력을 벗어나기 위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관련된 분야에서 자체 칩 개발에 힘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가장 잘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제가 딱 생각을 하는 게 에이엠디와의 협력이에요. 에이엠디. 지금 인공지능에 넘어가려고 하면 지피유의 기술이 뛰어나야 됩니다. 지금 지피유의 기술이 가장 뛰어난 회사로 알려지고 있는 것은 엔비디아예요. 엔비디아. 엔비디아죠. 엔비디아가 있는데 이 엔비디아가 지피유 기술 하나만으로 에이아이 업계에 지금 선두주자의 자리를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금 암이라는 에이알엠에서, 에이알엠에서의 씨피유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알엠의 씨피유와 지금 에이엠디의 지피유를 결합해서 새로운 엑시노스를 개발을 하려고 하고, 이러한 엑시노스의 개발이 정말 잘 되면 지금 현재 구글, 테슬라, 페이스북에서 사용되는 이러한 회사에서 만약 이 회사들이 지금 이렇게 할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씨피유와 지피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엔피유. 엔피유를 결합한 새로운 반도체를 만들려고 준비하는데 여기에 도움을 주고 여기 의뢰를 받아서 개발을 하게 되면 누구한테 제조를 맡기겠어요? 삼성전자가 연결이 됐는데 당연히 삼성전자의 파운드리가 영향력이 커질 것이다 라는 생각까지 우리가 하게 됩니다. 이 밖에도 외주 생산을 맡기는 파운드리 업체를 늘려서 생산 차질을 방지하겠다는 뜻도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삼성전자는 최근 이미지 센서 일부 물량을 자사의 파운드리가 아닌 대만의 유엠씨에 맡긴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어, 이미지 센서와 같은 경우는 보통 팔 인치 웹에서 지금 만들죠. 팔 인치 웹에서 만드는데 자기 자신은 다른 데서 주문을 받고 자기 주문은 외부에 맡기고, 또한 엑시노스의 좀 하위 버전 같은 경우도 다른 외부 회사에 맡긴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가 물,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그 하위 버전들은 다 밖으로 빼고 있어요. 밖으로 빼고 정말 상위 버전 내 제품들에서 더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서 더 좋은 제품으로 만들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려고 지금 생산을 하고 있죠. 자기가 직접 생산이 가능한 자기 물품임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 맡기지 않고 더 수익이 나는 쪽으로 지금 이동을 시키겠다라는 그런 측면으로 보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